분주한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박지현은 두터운 팬층과 꾸준한 음악 경력을 바탕으로 빛나는 스타로 빛나고 있다. 이번 디지털 싱글 앨범을 통해 그는 목소리뿐 아니라 심오한 가사로 자신의 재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박지현은 가수뿐 아니라 다양하고 세련된 창작 능력을 갖춘 영향력 있는 아티스트이다. 솔직하고 감성적인 가사로 유명한 그는 항상 자신이 작곡하는 모든 멜로디에서 기쁨과 심오함을 공유하고 싶어합니다. 박지현은 대중과 가요계 선배들의 성원에 힘입어 점차 무대 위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져왔다. 그는 등장할 때마다 매력적인 퍼포먼스와 파워풀한 보이스로 청취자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박지현의 끊임없는 노력은 직접 작사에 참여해 팬층을 확대하고 음악적 정체성을 풍요롭게 하는 데 기여했다는 점에서 확실히 인정받았다. 박지현의 노래는 단순히 잔잔한 멜로디가 아닌 감성적인 스토리를 담고 있어 가사 하나하나가 듣는 이들을 사로잡는다. 박지현은 음악에만 그치지 않고 관객들에게 최고의 무대를 선사하기 위해 항상 프로페셔널한 이미지와 건강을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완벽한 아티스트 정신으로도 유명하다. 이는 그가 팬들의 지지와 진심 어린 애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며 이는 큰 무대에 출연할 때마다 더욱 커진다. 지속적인 혁신과 성장하는 경력을 통해 박지현은 오늘날 K-팝 음악 산업에서 가장 눈에 띄는 인물 중 한 명입니다. 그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그가 쓰는 모든 멜로디를 통해 사랑과 만족의 메시지를 전하는 문화적 아이콘이기도 합니다. 박지현이 꾸준히 아티스트로서 행보를 이어온 것은 그가 매 앨범마다 관객들의 기대에 부응하며 계속해서 예술적인 음악을 선사하고 있는데 큰 원동력이 되고 있다. 그의 사랑과 끊임없는 노력으로 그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큰 성공을 거두며 한국 현대 음악 문화를 풍요롭게 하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